3번 보겠습니다. 3번. 1번은 안 한 걸로 하자. <laughs> 자기 차이지 뭘. 자, 3번. 아따. 3번. 보시면 자, 요렇게 30도, 45도 요렇게 막대기가 요렇게 매달려 있대. 요게 A라는 줄이고 요게 B라는 줄이에요. 여기가 30도고요. 여기가 45도래. 자, 막대기의 질량은 얼마랍니까? M이 됩니다. 자, 일단 요것도 마찬가지야. 이 막대기는 이 상태로 정지해 있네요. R짜리 얼마다? 0이다. 그럼 저 막대가 받는 힘은 몇 개? 막대가 받는 힘 3개. 요 줄이 잡고 있잖아. 요 줄이 잡고 있잖아. 중력 있잖아. 막대기 작용하는 중력은 막대기 질량 중심 찾고 그 한 점에서 작용하는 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힘 3개를 다 더한 게 얼마? 0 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TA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TB가 있을 거고요. 여기에 중력이 있을 거예요. MG가. 다 더한 게 얼마? 0. 그런데 요거 벡터 더하기 해서 뭐 라미 정리라는 거 그런 거 써도 되긴 하거든. 좀 귀찮아. 그냥 일반적으로 하자. 요 TA를 뭐로 나누자? 수평과 수직으로 나누자. 자, 요렇게 요렇게. 그럼 여기가 30도니까 어디가 30도야? 여기가 30도네. 그럼 요거는 뭐입니까? TA의 sin 30도가 되겠고요. 요 수직인 놈은 TA의 코사인 30도가 되겠죠? 마찬가지 TB도 수평 수직으로 나누자. 수평 수직으로 나누자. 그럼 여기가 45도니까 어디가 45도? 여기가 45도네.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요게 코사인 성분 TB 코사인 45, 요게 TB 사인 45. 그래놓고 이제 끝났으니까 뭐 하면 된다? 수직에 대해서 R짜임 0이다. 수평에 대해서 R짜임 0이다. 두 개씩 쓰면 되겠죠? 수직 위로 작용하는 힘 TA 코사인 30 플러스 TB 코사인 45 마이너스 MG가 얼마? 0.
수평은 TA sin 30 마이너스 TB sin 45는 0. 그럼 두 번째 식을 쓰면 바로 나오네요. sin 30은 2분의 1이고요. sin 45는 2분의 루트 2니까 TA가 루트 2 TB라는 게 나오네요. 이걸 첫 번째 식에다 넣어볼게요. TA가 루트 2 TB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루트 2 TB 곱하기 코사인 2분의 루트 3 더하기 2분의 루트 2 TB가 MG예요. 아이고 귀찮아. 그럼 이거 얼마냐? 2분의 <laughs> 루트 6 플러스 루트 2 TB가 MG예요? 그럼 TB는 아이 귀찮아 씨. 루트 6 플러스 루트 2분의 2 MG가 되겠죠? 요건 유리화 해야지 숫자니까. 얼마야?
2분의 루트 6 루트 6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얼마라고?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맞아? MG. 그래서 TB는 저게 나온대요. TA를 구할 것이. TB가 루트 2분의 1이니까 TA는 뭐가 나오냐면 계산하면 나오니까 TA는 루트 3 마이너스 1 MG가 나옵니다. 가자. 기역 줄의 장력의 크기는 AB가 같다? 달라. 막대에 작용하는 R점의 크기는 아우씨 0. A 장력 크기는 요거 나옵니다. B 장력은 저거고요. 그래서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2가 나오고 루트 3 빼기 루트 2 맞죠? 네, 그래서 3번은 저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숫자가 조금 귀찮아져요. 그죠? 근데 이렇게 귀찮은 건 잘 안 건드려요. 웬만해서는. 영작기 입시는 이렇게 복잡하게까지 안 건드립니다. 훨씬 더 간단간단하게 할 거예요. 자, 이번엔 또 뭐 해보자? 5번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5번. 5번. 고난도라고 써있네요. 고난도 얼마나 고난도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잠깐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으세요. 5번 풀어봐요. 풀어봐. 5번. 풀어봐.
자, 여러분들 풀기 전에 여기서 아까 문제하고는 조금 달라요. 3번 문제하고는. 뭐가 보이죠, 여러분들? 아까 3번 문제는 이렇게 이런 막대기가 있었는데 이런 막대기가 이렇게 줄 두 개로 잡혀져 있던 거예요. 그죠? 여기 A줄이었고 여기 B줄이었어요. 다른 줄이었어요. 그런데 여길 보시면 여기 중간에 뭐가 있어? 움직 도르래가 있긴 있지만 얘를 사이에도 동일한 줄이죠. 동일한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탱탱 당겼을 때 똑같은 줄이잖아요. 중간에 끊긴 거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A의 장력하고 B의 장력은 뭐 한다? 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동일한 줄로 되어 있으니까. 맞죠? 저게 다른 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뭐하고 뭐가 A하고 B의 장력이 어떻다? 같다. 요걸 그냥 장력 T라고 놓고 푸시면 될 것 같아요. A의 장력과 B의 장력을 T라고 놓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량은 5kg짜리고요. 저 F로 당겼을 때 저 물체는 저 상태로 정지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기 기역은 제가 풀었네요. 장력의 크기는 B하고 A가 같은 거예요. A 장력의 크기가 얼마인지 F가 얼마인지를 구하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세요. 해봅시다. 해봐야 돼, 이거는. 자꾸 자꾸 해봐서 익숙해져야 된다고. 벡터 분해라는 것 자체를 익숙하게만 할 줄 알면 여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귀찮은 건 맞는데 어려운 건 아니라고.
자, 식은 간단해요. 이것도 마찬가지 TA와 TB를 수평수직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TA, TB는 똑같은 줄이니까 장력이 같다고 얘기했죠? 그럼 얘를 다 뭐로 바꿔? TA를 T로 바꿔. T, T. 그러면 식이 두 개인데 변수는 T하고 F 두 개죠? 연방 풀면 돼요. T 구하셨어요? T 얼마 나와요? 계산하는 건 뭐 연방이니까. 장력은 100, 으이씨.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옵니다. 장력. 그 다음에 F는 얼마가 나온다고? 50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 마이너스 아유 1 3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1의 형태가 나온다라는 거. 이건 쉽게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계산 못하면 수학을 못하는 거야. 자, 저러면 간단하고요. 자, 뭘 풀어보자? 고난도라고 나와있는 7번을 한번 풀어볼게. 야, 7번을 풀까? 8번을 풀까? 어떤 게 어려워 보이냐? 내가 좀 더 어려워 보이는 거 할게. 8번이 좀 더 어려워 보이죠? 8번 해봅시다. 제가 8번 해볼게요. 자, 지금 또 여러분들 고민해보자고 8번 한번 풀어보세요. 8번. 여러분들 그 그림 딱 보고 야, 이거 식 몇 개 만들까? 라는 거 생각을 해야 돼요. 식을 몇 개를 만들어서 일단 A 물체가 있고 B 물체가 있는데 둘 다 정지해 있네요. 알짜힘 0.
근데 B는 힘을 딱 보니까 수직으로만 작용하죠. 그럼 B는 식을 하나뿐이 못 만들어요. 그런데 A는 힘을 딱 보니까 수직 방향의 힘도 있고 이렇게 비스듬한 힘도 있죠. 그러면 얘는 식을 몇 개를 만들겠구나. 수평 수직으로 나누면 빗면의 수직이, 빗면과 나란한 방향, 빗면 수직이 좀 더 편해요. 빗면에서는 왜 수직 수평으로 안 하냐면 지금 마찰이 없으면 저렇게나 저렇게나 똑같거든요. 근데 마찰이 있으면 얘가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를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돼. 마찰력 자체가 운동하는 방향 반대 방향 작용할 테니까. 그것 때문에 빗면 나란한 방향과 빗면 수직한 방향이 조금 더 편해요. 뭐 해보면 알지만, 예, 그래서 어찌됐든 A는 식을 몇 개를 만들다? 빗면 나란한 방향으로 R자형이다. 빗면 수직한 방향으로 R자형이다. 두 개. B는 하나. 그러면 식을 세 개를 만드니까 변수 세 개로 풀리겠네요. 일단 A가 받는 힘은 뭐가 있어요? A가 받는 힘은 일단 장력이 있겠죠. 요 장력 T라고 할게요. 근데 A가 받는 장력이나 B가 받는 장력은 똑같죠. 그 다음 A는 또 뭘 받아요? A는 얘 중력은 알아요. 20이라는 거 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면이 얘를 떠받친 힘이 존재하죠. 그러면 A에 작용하는 뭐? 수직항력이 있을 거라고. 면이, 이 빗면이 A를 떠받치는 힘, 수직항력 기호를 보통 A라고, 뭐 N이라고 놓으니까 MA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 저울이 B를 떠받치는 힘이 있죠. 그럼 이 저울이 B를 떠받치는 힘, 그것도 NB라고 할게요. 면이 B를 떠받치는 힘. 여러분들 저울의 눈금은 뭘 가리키는 걸까요? 무게? 아니에요. 내가 체중계에 올라갔어? 나의 몸무게 나오겠지. 근데 누가 나를 눌렀네? 그럼 눈금이 당연히 더 나와 덜 나와? 더 나오지. 그렇다고 나의 체중이 늘은 거야? 그건 아니잖아. 그런데 눈금은 늘잖아. 그럼 어떻게 됐다고? 그 눈금이 뭘 뜻한다? 그 면이 나를 떠받치는 힘. 뭐? 수직항력이 저울의 눈금이라는 건 여러분들 쉽게 유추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요거 세 개가 변수예요. 요 세 개를 구할 수가 있을 거랍니다. 그래서 그거 구하라잖아. 줄의 장력 구하라고 하고 A가 빗면으로 받은 수직항력 NA 구하라고 하는 거고요. 저울이 가리키는 눈금 NB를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식 세 개를 만들어서 변수 세 개로 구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쉬운 게 B니까 B부터 써볼게요. B는 쉽네. B 위쪽으로 작용하는 힘이 뭐가 있어요? 장력이 있고요. 위쪽으로 작용하는 수직항력, 저울의 눈금이 있어요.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게 중력이 있겠죠? 다 더했더니 얼마? 0. 요게 B에 작용하는 힘을 나타낸 겁니다. A 써볼까? A 빗면 방향으로 써야 될 거고요. 빗면 수직한 방향으로 쓸 거예요.
자, 빗면 방향으로 중력을 벡터 분해할 거예요. 우리 많이 했으니까. 중력 mg를 벡터하면 빗면 방향으로 mg sin 세타였죠? 그래서 뭐 했다고? 빗면 방향으로 mg sin 세타가 있을 거예요. sin 30이네요. 30이라 쓰자. 아니, 세타라고 써. 일단 숫자 좀 이따 넣자. mg sin 세타 빼기 빗면 반대 방향으로 뭐 있어요? 요 장력의 뭔 성분이에요? 코사인 성분이네요. T 코사인 세타. 다시 똑같은 세타라고 쓰자. 아니, 다시라고 써. 다른 각도로. 는 0. 빗면 방향 또 없으니까. 그 다음에 빗면 수직한 방향으로는 mg 코사인이 있을 거고요. 수직항력 NA가 있을 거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요거 장력 벡터 분해한 게 또 있죠? T 사인 세타 다시가 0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식이라고 얘기하면 뭐가 변수라고 그랬죠? T가 변수고요. NB가 변수고요. T가 변수고요. NA가 변수예요. 그럼 두 번째 식부터 풀면 간단하겠네요. 두 번째 식을 쓰면 mg가 얼마예요? 2 곱하기 10이고요. 사인 30도니까 2분의 1이죠? 빼기 t 곱하기 코사인 30도네요. 2분의 루트 3이 0이네요. 그럼 t는 얼마예요? P는 2분의 1은 날리고 제 20이면 루트 3분의 20이 되는 건가요? 2분의 1 날아갈 테니까 2분의 1 먼저 날리면, 그죠? 그래서 t는 장력은 루트 3분의 20 이 되겠네. 구했고요. 그 다음에 장력을 구했으니까 뭘 구하자? 첫 번째 넣으면 NB를 구할 거예요. 두 번째 넣으면 NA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NB부터 구하면 NB는 얼마예요? NB는 요거니까 넘기고 넘겨야겠네요. 20 빼기 T니까 루트 3분의 20. 이건 얼마야?
0.
응? 아, 이렇게 써. 아이씨. 이렇게 써. 3분의 20 빼기 루트 3분의 20 이 되겠고요. NA는 얼마야? 여기다 집어넣어야겠네.
귀찮네, 씨. NA는 뭐죠?
10,
넘어가면 넘어가니까 mg 코사인이니까 2 곱하기 10 곱하기 코사인 세타 2분의 루트 3 빼기 t가 얼마였죠? 루트 3분의 20 곱하기 사인 2분의 1. 그럼 이거 얼마야? 앞에 건 10루트 3이고요. 뒤에 건 루트 3분의 10이겠네.
10,
이게 NA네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3분의 20 루트 3.
3분의 뭐라고?
3분의 20,
3분의 20.
루트 3.
계산이 안 돼, 나는. 루트 3, 3, 3, 3, 루트 3, 루트 3, 10, 루트 3, 3, 3, 10, 3. 이거야?
20 루트 3. 20.
20 루트 3? 이거야? 계산이 안 돼. 나 바본가 봐. 뭐 똑같네. T하고 NA는 똑같네. 그죠? 예. 위하고 안 하고 차이잖아. 그래서 줄의 장력 기역 맞고요. 니은도 맞죠? 디귿 저울이 가리키는 놈 뜨면 B의 누구 B 이거잖아. 이거. 틀렸죠? 예, 그래서 8번의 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네요. 맞지요? 자, 이렇게 풀었고요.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푼 문제 아닌 문제 네 문제 있죠? 자, 그거 숙제입니다. 지금 풀면 되겠네요.